믿기 힘든 일이 스위스의 한 기숙학교에서 일어났습니다. 한국 엄마가 유학 중인 딸에게 보낸 캐리어 하나가 기숙사 문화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고 하는데요. 이 캐리어 안에는 어떤 특별한 물건들이 들어있길래 스위스 학생들이 열광하게 되었다는 걸까요? 처음에는 이 낯선 물건들이 친구들에게 의심의 눈초리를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은 오히려 이거 정말 대박이다. 나도 저거 사서 보내줘. 라고 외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재밌는 사연 시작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태연이에요. 저는 한국에서 자라면서 매일이 똑같이 흘러가고 있었어요. 아침마다 학교에 가고 수업을 듣고 숙제를 하며 집에 돌아와 가족과 따뜻한 음식을 먹던 평범한 날들이 계속되고 있었죠. 그때는 제 삶이 안전하고 편안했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뭔가 답답한 느낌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우리 전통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고, 때로는 우리 옛날 방식이 지금 내 미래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무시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달라지고 있었어요. 저는 멀리 떨어진 스위스에 있는 한 큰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되었어요. 이 학교는 아주 유명했고 전 세계에서 온 많은 학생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온 새로운 얼굴들을 본 적이 없었고 새로운 방식으로 공부하는 모습을 경험하고 있었어요. 학교 건물은 아주 크고 복도가 길고 반짝이고 있었어요. 대리석 바닥이 제 걸음걸이를 반사해주고 있었어요. 마치 완전히 다른 세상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학교에 도착한 첫 며칠 동안 저는 새로운 기숙사에서 반 친구들과 함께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기숙사의 방과 복도는 집에서 느끼던 따뜻한 냄새와는 달라서 어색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공기에는 약간의 서늘함이 있었고 벽은 밝은 흰색으로 칠해져 있었어요. 저는 여기서 뭔가 빠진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한국에 있는 가족의 따뜻한 집이 그리워지고 있었어요. 저는 차가운 낯선 곳의 가장자리에 서서 빛으로 가득 찬 세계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 세계에 들어갈 방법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어느 날 기숙사에 아주 큰 소포가 도착했어요. 저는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고 있었어요. 한적한 복도를 걷고 있을 때 크고 깔끔하게 포장된 큰 여행 가방이 놓여 있는 것을 보았어요. 지금껏 본 적 없을 만큼 큰 가방이었어요. 저는 호기심과 동시에 약간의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안에 뭘 담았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 그 가방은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것이었어요. 어머니는 늘 사랑이 담긴 물건들을 보내주고 계셨고, 저는 예전에는 그런 선물들을 종종 무시하거나 싫어했었어요. 하지만 이번 소포는 달랐어요. 그 여행 가방 안에는 제가 한때 쓸모없다고 여겼던 물건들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엄마께서 한국의 혹독한 겨울에 저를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 쓰시던 작은 전기 매트가 있었고, 가족과 함께 조용한 아침을 보냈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인스턴트 커피 봉지들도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어머니의 손글씨로 쓰인 편지도 한 장 같이 들어있었어요. 그때 저는 별로 큰 말을 하지 않고 있었지만 가슴 한켠에서는 그리움과 호기심이 뒤섞인 감정이 조금씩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어쩌면 이 옛 물건들이 이 낯선 곳에서 제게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 순간 제 안에서 옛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끌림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저는 그동안 애써 잊으려고 노력했지만 이 소포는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우리 전통을 다시 생각하게 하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소포를 바라보며 가슴속에 천천히 따뜻함이 퍼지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 단순한 물건들이 어떻게 나를 누구인지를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해졌어요. 이 물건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집의 한 조각이었고 제가 자라온 기억과 사랑을 담고 있었어요. 그날 저는 기숙사의 긴 차가운 복도 한가운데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저는 그동안 제 삶의 오래된 부분을 피하려고 애썼지만 이 소포는 제게 뿌리로 돌아가라는 부름처럼 다가오고 있었어요. 저는 그때 가족과 우리 문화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조금씩 받고 있었어요. 바깥은 상쾌한 차가운 공기가 감돌고 있었고 제 손 안에는 부드럽게 무게를 지닌 소포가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제 여정이 더 흥미롭게 시작될 것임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소포를 받은 후 제 마음은 혼란스러움으로 가득 차고 있었어요. 저는 늘 한국에서의 옛 방식을 잊으려고 애쓰고 있었고 예전의 전통과 물건들이 이제 새로운 삶에 쓸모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기 매트, 인스턴트 커피 봉지, 그리고 어머니의 손편지를 보자마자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대신 그 소중한 물건들을 멀리 밀어내고 싶은 강한 충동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저는 차가운 기숙사 방에서 눈을 뜨고 있었어요. 책상 위에 놓여있던 전기 매트를 보며 이건 쓰고 싶지 않다. 여기에 어울리지 않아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 가슴은 이 물건들이 제가 열심히 잊으려고 노력해왔던 과거의 기억을 상기시킨다는 생각에 뛰고 있었어요. 저는 현대적이고 새롭게 살아가고 싶었고 스위스에서의 새로운 삶에는 이런 옛 물건들이 필요 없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었어요. 혼자 작은 방에 앉아 있을 때면 제 마음속에서는 화와 슬픔이 함께 솟구치고 있었어요. 선반 위에 놓여있는 소포를 한참 동안 바라보며 가끔은 그 소포를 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어머니께서 이런 것들을 보내시는 걸까? 이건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라는 생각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저는 이 물건들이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을 막고 있다고 믿으며 과거의 무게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어요. 전통에 묶여있는 느낌은 너무 무겁고 오래된 느낌이었어요. 저는 그런 것들에서 자유로워져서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었어요. 며칠이 지나면서 저는 소포를 최대한 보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복도를 지날 때마다 소포를 피했고 나중에는 천으로 덮어버리기도 했어요.
그래도 그 물건들이 제 마음 한켠에 계속 남아 있었어요. 좁은 창문 틈으로 차가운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몸이 오싹해지면서 저는 이곳이 한때 따뜻했던 제 집과 너무 달라서 더욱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저는 과거와 미래 사이에 홀로 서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밤이 되어 저는 단조롭고 차가운 이불 아래 누워있을 때 더욱 많은 생각이 밀려왔어요. 어릴 적 잊으려고 애썼던 기억들이 하나둘씩 떠올라 마음속에서 휘몰아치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시던 따뜻한 부엌, 저를 감싸주던 부드러운 이불, 그리고 가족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던 시간들이 생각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기억들이 오히려 저를 답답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과거가 저를 붙잡으려는 것처럼 느껴지며 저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뒤로 끌려가는 기분이었어요. 때때로 다른 학생들이 웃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곤 했어요. 그들은 이 낯선 곳에서 집처럼 느껴지는 작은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더욱더 외로움을 느꼈어요. 저는 왜 내가 원하지 않는 과거의 기억을 계속 간직해야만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없애고 싶은 한 부분과 싸우고 있었어요. 저는 눈을 꼭 감은 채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물건들을 잊어버리려고 애썼어요. 아무리 잊으려고 노력해도 제 마음 한켠에서는 그 물건들이 무슨 의미인지 조금은 궁금해지고 있었어요. 추운 밤에 그것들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나 제 머릿속은 계속해서 그 기억들과 싸우느라 복잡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마치 강한 폭풍 속에서 여러 감정과 추억이 부딪히며 소용돌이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 물건들을 받아들이면 제가 원하지 않는 것들을 인정해야 할 것 같아 두렵고 화가 나 있었어요. 조용한 기숙사 방 안에서 저는 왜 과거를 그냥 놓아버리지 못하는지 계속해서 자문하고 있었어요. 저는 과거를 버리고 깨끗한 출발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 기억들은 저에게 평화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더 많은 혼란을 안겨주고 있었어요. 제 싸움은 단순히 물건이나 옛 전통에 관한 것이 아니라 제가 되고 싶은 모습과 진짜 제 자신 사이의 싸움이라는 것을 점점 깨닫고 있었어요. 여러 날 마음속에서 혼란과 싸우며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 인생을 바꿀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저는 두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친구들은 마치 어둠 속의 빛처럼 제게 다가와 주고 있었어요. 한 친구는 안나였고 또 다른 친구는 레오나르도였어요. 저는 예전부터 과거의 물건들을 무시하려고 애쓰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저에게 그 물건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해주고 있었어요. 따뜻한 오후 기숙사 공용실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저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큰 소포를 계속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그 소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긴장과 혼란 속에 있었어요. 그러고 있는데 안나가 천천히 걸어 들어오고 있었어요. 안나는 늘 그렇듯 차분하고 다정하게 보였어요. 그녀의 눈빛은 차분하게 빛나고 있었고 마치 모든 답을 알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그녀의 부드러운 미소를 보며 저는 슬픔 속에서도 조금 위로를 받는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저는 많은 말을 하지 않고 있었지만 안나는 제 옆자리에 앉아서 소포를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녀의 차분한 모습이 저에게 믿음을 주고 있었어요. 잠시 후 레오나르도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안나와는 달리 아주 발랄하고 에너지가 넘치고 있었어요. 큰 소포를 보자 그의 눈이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그가 마치 집의 한 조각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감탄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많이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즐거운 기운과 따뜻한 미소가 마치 작은 불꽃처럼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소포 안의 물건들을 사용하는 것이 두려웠던 기억이 있었어요. 저는 옛 전통과 기억들을 잊으려고 애쓰고 있었고, 그래서 그 물건들을 멀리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안나와 레오나르도는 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며 그 물건들이 나쁘지 않다는 것을 차분하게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 친구들은 그 물건들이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작은 전기 매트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매트는 깔끔하게 접혀 있었고 부드러워 보였어요. 저는 어릴 적 한국의 추운 겨울에 이 매트로 몸을 녹였던 기억이 떠올라 오랜 시간 잊으려고 했던 기억들이 살짝 스며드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어쩌면 이 매트가 여기에서도 추운 밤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어요. 조심스레 매트를 서서히 꺼내면서 저는 손에 매트를 만지며 그 부드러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안나의 차분한 모습과 레오나르도의 격려하는 미소를 기억하며 매트를 제 침대 위에 살포시 펴놓고 있었어요. 그때 스위치를 누르자 전기 매트가 차츰 따뜻해지고 있었어요. 방 안의 공기가 조금씩 부드러워지며 밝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그 온기가 매트뿐 아니라 제 가슴 속에서도 퍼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오랜 시간 느껴보지 못했던 작은 희망의 불꽃이 제 안에서 타오르고 있었어요. 또한 저는 인스턴트 커피 봉지에도 호기심이 생기고 있었어요. 전에는 이 봉지들이 오래되고 재미없다고 생각했던 기억이 있었지만 레오나르도가 보여준 반짝이는 눈빛을 떠올리며 그 커피가 정말 특별해서 집을 떠올리게 만든다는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약간의 용기를 내어 한 봉지를 꺼내 뜨거운 물과 섞어주면서 저는 컵 안에서 어둡고 진한 액체가 서서히 섞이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향은 강하고 살짝 달콤했으며 마치 가족과 함께했던 아침을 연상시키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잊으려 했던 제 과거의 한 부분과 다시 연결되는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점차 저는 제 과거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과거는 사랑과 추억, 위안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안나와 레오나르도는 그 물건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약함이나 구식이라는 뜻이 아니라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방법임을 차분하게 알려주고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옆에 있어주면서 저는 제 자신이 그동안 스스로 그려온 경계를 넘어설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드디어 제 과거와 싸우던 선을 넘어 그것을 제 강점으로 바꾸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물건들을 쓰기 시작하면서 기숙사 생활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시련과 놀라움들이 생기고 있었죠. 저는 제 과거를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지만 그 길을 함께 걸어주는 친구들도 만나고 있었어요. 아침마다 차가운 기숙사 방에서 눈을 뜨며 작은 싸움을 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전기 매트를 켜고 있었는데 차가운 방 안에 매트의 부드러운 온기가 서서히 퍼지고 있었어요. 매트가 몸을 따뜻하게 감싸주면서 저는 한국에서 보냈던 따뜻한 밤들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매트가 낯설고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저는 예전의 생각에 익숙해져 있었고 그 옛 물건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러나 그 매트에서 제 몸을 감싸며 온기가 퍼져갈 때 작은 희망의 불씨가 마음속에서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저는 이 물건들이 단순히 과거의 기억을 담은 것이 아니라 위로와 사랑을 주는 소중한 물건들이라는 것을 조금씩 깨닫고 있었어요. 따뜻하게 일어난 후 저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인스턴트 커피를 만들고 있었어요. 뜨거운 물에 커피 봉지를 섞으며 진한 커피 향이 방 안에 퍼지고 있었어요. 그 향은 마치 가족이 함께 모여있는 주방에서 느껴지던 따뜻한 아침을 떠올리게 해주었어요. 저는 한 모금씩 커피를 마시며 그 온기가 제 몸 안에 확 퍼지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 순간 잊고 싶었던 제 옛집의 모습이 다시 내 눈에 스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루의 시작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외로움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모든 부드러운 변화에도 불구하고 힘든 순간들도 많았어요. 어느 날 학교에서 몇몇 학생들이 제 어머니가 보내주신 물건들을 비웃고 있었어요. 그들은 전기 매트와 커피 봉지를 마치 웃음거리가 되는 오래된 유물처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제 마음 깊은 곳을 아프게 하고 있었어요. 저는 언제나 두 세계 사이에 갇힌 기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한쪽은 제가 떠나고 싶었던 과거, 다른 한쪽은 너무나 낯설고 혼란스러운 새로운 세계였어요. 저는 어느 쪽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혼자 외로움에 떨고 있었어요. 이런 어려운 순간마다 저는 안나와 레오나르도를 생각하며 힘을 얻고 있었어요. 안나의 차분한 얼굴과 조용히 제 말을 들어주던 모습, 그리고 레오나르도의 밝은 미소와 따뜻한 격려가 제 마음에 큰 위로가 되고 있었어요. 그 친구들의 존재가 없었다면 저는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내지 못했을 거예요. 그들의 지지가 제게 괜찮아, 너 혼자가 아니야 라고 속삭여주고 있었어요. 어느 날 저는 다른 학생들과 작은 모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모임을 맥심 커피 클럽이라고 불렀어요. 우리는 한자리에 모여서 커피를 마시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조용하지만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저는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의 얼굴과 그들이 느끼는 집에 대한 그리움을 함께 나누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며 웃고 있었고, 저는 점점 제 이야기와 고통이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매번 전기 매트를 쓰고 커피를 마실 때마다, 그리고 모임에서 조용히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제 과거를 마주하는 것이 단순히 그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강해지는 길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옛것들이 처음에는 낯설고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그 속에 담긴 큰 힘과 온기가 지금의 제게 큰 도움이 되고 있었어요. 겨울바람이 여전히 불고 있었지만 저는 이미 한참 변해가고 있었어요. 옛날 차가운 기숙사와 혼란스러웠던 마음에서 이제는 밝은 빛이 제 안에 스며들고 있었어요. 제가 겪은 모든 경험들, 고통스러웠던 순간들까지도 저를 성장시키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오래되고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은 제게 힘과 위안을 준 소중한 일부가 되었음을 깨닫고 있었어요. 이 모든 변화가 한순간에 이루어진 건 아니었어요. 수많은 작은 걸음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일이었어요. 저는 전기 매트를 사용한 지 여러 날이 지나고 어느 날 문득 부끄러움 없이 그 매트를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쌀쌀한 저녁, 바람이 창문을 두드리며 어둠이 방을 감싸고 있을 때 저는 그 따뜻한 매트로 몸을 감쌌어요. 매트의 온기가 제 몸을 타고 흐르며 마음 깊은 곳에서 안도감이 스며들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웃으며 잠자리에 들었어요. 이제 저는 그 매트를 과거의 유물로만 보지 않고 어머니의 사랑과 한국집의 따뜻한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선물로 여겼어요. 저의 변화는 제 방 벽 너머로도 퍼져나갔어요. 저는 조용히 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인스턴트 커피 봉지와 같은 작은 물건들을 보여주며 말이에요. 그 봉지들이 가진 맛이나 향이 가족과 함께 보냈던 따뜻한 아침을 떠올리게 해주었어요. 그 작은 물건들이 제게만 위로를 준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기분 좋은 기억을 선물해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곧 우리 역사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더해주는 보물이라는 깨달음을 갖게 되었어요. 제가 겪은 모든 어려움, 차가운 기숙사에서 보낸 외로운 밤, 그리고 누군가가 제게 상처 주었던 말들이 모두 하나하나 교훈으로 남았어요. 과거를 받아들이는 것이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오히려 제가 더 강해지게 해주는 것임을 배웠어요. 저는 이제 제 유산, 곧 제가 숨쉬는 문화와 전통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과거를 버리고 현대적이고 자유롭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대신 과거를 제 곁에 두어 그것이 제 길을 밝혀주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더 이상 소포 속 물건들을 밀어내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들을 자랑스럽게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매일 밤 따뜻한 전기 매트를 품고 아침마다 어머니 인스턴트 커피의 진한 맛을 즐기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이 작은 기쁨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어요. 우리 기숙사에서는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모여 소규모 모임을 갖고 있었어요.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각자 커피 한 잔과 따뜻한 매트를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방 안은 부드러운 미소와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들로 가득 찼고 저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마치 큰 선물을 안고 돌아온 기분이에요.
이 선물은 바로 우리 역사가 전통이 그리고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일깨워주는 것이에요. 그 선물 덕분에 어두운 밤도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변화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받아들일 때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저는 이제 제 과거를 존중하며 그 모든 것이 제가 소중히 간직해야 할 보물임을 알게 되었어요. 제 이야기를 공유하며 다른 사람들도 자신들의 어려움을 마주할 용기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날 저는 학교 복도를 자신감 있게 걷고 있었어요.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제 마음은 따뜻했어요. 저는 제 과거에서 힘을 얻은 용감한 사람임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제 여정의 결과였고 그 길을 걸어온 모든 발걸음이 자랑스러웠어요. 한때는 숨기고 싶었던 과거가 이제는 제 미래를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 주었어요. 저는 그 모든 경험을 통해 어려움 속에서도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